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김천시정 소식입니다. 최근 사드 배치 제삼 후보지 논란이 가열되고 있는 가운데 사드 배치를 반대하는 대규모 집회가 김천에서 열렸습니다. 박보생 김천시장과 사드 반대위 공동위원장들은 삭발을 통해 사드 반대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사드 배치 반대 대규모 집회가 열린 김천 종합스포츠타운. 성주군이 국방부의 사드 배치 제삼 후보지 선정 요청을 보내자 김천시와 맞닿은 롯데스카이힐 골프장으로 사드가 배치될지 모른다는 우려에 김천 시민들이 하나로 뭉쳤습니다. 이날 집회에서는 약 육천여 명의 시민들이 참석했는데 주민들은 각 읍면동별로 모여 사드 배치 반대에 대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김세훈 김천시의회 부의장과 박우도 씨를 비롯한 다섯 명의 사드 배치 반대위 공동위원장들은 울분에 찬 모습으로 국방부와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우리는 밝혀지지도 않고 과학적으로 증명되지도 않은 이런 전자파의 피해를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내 자식도 소중한데 남의 자식 안 소중한 거 없습니다. 김천만 안 된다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집회의 분위기는 박보생 김천시장과 공동위원장들의 삭발식에서 절정을 이뤘습니다. 박 시장은 김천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위협하는 사드 배치를 온몸으로 막아내겠다며 삭발을 거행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정희 대통령 너무나 거리 사드가 배치됩니다. 경부고속도로 제가 오늘 여러분 앞에서 끝까지 투쟁한다는 의미에서 이 자리에서 제가 삭발하겠습니다.
다음 달 국방부가 사드 배치 확정지를 발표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사드 배치를 둘러싸고 성주와 김천 등 경북 중서부 지역 전체가 들끓고 있습니다.
김천시가 십구 일 시청 회의실에서 김천시의 주요 기관 단체장과 지역 주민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사드 배치 제삼 후보지 선정 논란과 관련해 긴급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사드 배치 제삼 후보지에 대한 현황을 김천시 기관 단체장과 공유했으며 향후 김천시의 대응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박보생 김천시장은 김천시와 접경지역인 성주 초전면 골프장에 사드가 배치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김천 시민들의 몫이 된다며 시와 의회, 시민들이 함께 노력해 골프장 사드 배치를 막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성주군의 국방부 사드 배치 제삼 후보지 검토 요청에 대해 김천시와 김천시의회가 즉각 철회를 요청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지역 갈등을 조장하는 성산포대회 사드 배치 성주 골프장 사드 배치 결사 반대한다.
박보생 김천시장과 배낙호 김천시의회 의장은 이십이일 공동 성명서를 내고 국방부는 지역 갈등을 조장하는 성산포대와 사드 배치 제삼 후보지 요청 검토를 당장 철회하라고 밝혔습니다. 사드 배치 제삼 후보지로 언급되는 롯데스카이힐 성주 골프장은 성주군과 김천시의 경계에 위치하고 있으며 특히 김천 혁신도시와 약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 김천시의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김천시가 이십삼 일 김천시청 종합상황실에서 을지훈련의 일환으로 전시 상황을 가정하고 대응훈련에 나섰습니다. 이날 훈련에서는 김천 변전소와 산업단지가 테러에 의해 피해를 입은 상황을 설정해 민심을 안정시키고 테러에 대응하는 방법에 관한 토의가 이어졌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적의 공격으로 위급 상황이 벌어질 경우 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하고 민심을 안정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천시가 이천십육 을지훈련의 일환으로 이십사 일 김천역 광장에서 군, 관, 공공기관이 참여하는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에서는 테러범이 김천역 광장에 폭발물을 설치하고 시민들을 인질로 잡는 상황을 설정한 뒤에 군과 경찰은 테러범을 진압하고 소방서와 의료기관에서는 환자 이송을 맡는 등 실전과 같은 상황으로 진행됐습니다. 을지훈련은 전쟁이나 테러 등 국가 비상사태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정부 차원에서 종합적으로 비상 대비 업무를 수행하는 훈련으로 매년 일주일 이내의 기간 동안 실시하고 있습니다.
군부대, 경찰, 소방서, 보건소, 전기안전공사 등 각 기관들이 함께 이런 훈련을 해봄으로, 해봄으로 해서 어떤 경우에도 우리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데 좋은 경험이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김천시 새마을회가 이십삼 일 새마을회관 건물을 양천동으로 이전하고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배수양 김천시 새마을회장을 비롯해 박보생 김천시장과 배낙호 김천시의회 의장, 새마을회 회원 등 모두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배수양 김천시 새마을회장은 모든 분들의 배려로 새마을회관이 좋은 자리로 이사오게 됐다며 더 열심히 봉사하는 새마을회가 되겠다고 이전 소감을 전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김천시 새마을회가 새로운 출발을 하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 저는 선배 새마을 회장님들과 선배 새마을 회원님들이 흘리신 땀과 노고를 꼭 기억할 것이며, 앞으로 우리 김천시 발전을 위해서 김천 새마을에서는 봉사의 가치를 더 높이는 데 앞장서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김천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가 이천십육 년 하반기 직업교육훈련 과정으로 콜센터 상담원 양성과정을 개설하고 이십이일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콜센터 상담원 양성과정은 김천 혁신도시 내 공공기관 이전으로 콜센터 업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여성가족부의 승인을 받아 개설됐습니다. 교육은 전체 스물네 명을 선발해 이달 이십이일부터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평일 세 시간씩 운영되며 교육을 통해 씨에스 강사 자격증과 정보기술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있는 것보다는 무리하게 있는 것보다는 이제 시간도 괜찮고 열 시에서 한 시까지 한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배우게 되었고, 콜센터 이런 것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새로운 이제 도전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배우려고 이제 왔어요.
제칠십일 회 전국 학생 테니스 선수권 대회가 이달 이십육일부터 다음 달 일일까지 김천시 종합스포츠타운 테니스장에서 개최됐습니다. 대한테니스협회가 주최하는 이번 대회는 전국 스물다섯 개 대학교 사백여 명의 선수와 임원이 참가해 우승을 향한 치열한 경쟁을 펼쳤습니다. 김천시는 이번 테니스 대회가 승패를 떠나 서로가 화합하고 격려하며 따뜻한 우정을 나누는 축제의 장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시 보건소가 다음 달 일일부터 매주 목요일마다 결핵 예방접종을 시-, 시행합니다. 김천시 보건소는 그동안 결핵 예방접종은 백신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이 주 단위로 시행됐지만 백신 사백오십 명분을 확보함에 따라 구월부터는 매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보건소 관계자는 이번 결핵 백신 추가 공급으로 사전 예약 없이 접종할 수 있어 시민들의 불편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김천시정 소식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